이 제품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2025용 도어 패널 보호 패드입니다. 이 액세서리는 모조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도어 인테리어와 센터 콘솔에 완벽하게 맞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차량 내부의 스크래치를 효과적으로 방지해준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특히 anti-kick 패드가 있어 발로 차는 부위를 안전하게 보호해주기 때문에 소중한 차량을 더욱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테슬라 모델 Y를 더욱 세련되게 꾸미고 싶다면 이 도어 패널 보호 패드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테슬라 모델 3와 Y 모델에 딱 맞는 도어 실 보호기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ABS 소재로 제작되어 긁힘 방지와 방수 기능이 뛰어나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품질이 우수하고 배송도 빠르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설치 후 깔끔한 모습에 만족감을 표하는 분들이 많았고요. 다만 설치 시 약간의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특히 찍찍이가 잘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어 조심해야 하니까요. 전반적으로 이 도어 실 보호기는 테슬라 차량의 인테리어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테슬라 차량을 위한 자동차 실리콘 문짝 잠금 커버 보호 스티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모델 3, 모델 S, X, Y 등 다양한 테슬라 모델에 호환되며 특히 도어 잠금 장치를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품질과 디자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차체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어요. 특히 방수와 내구성이 뛰어나 차량의 도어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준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또한 구매 전 자신의 차량 모델에 맞는지 확인하라는 주의사항도 있지만 그만큼 고객 서비스가 좋다는 후기가 많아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겠죠? 테슬라 오너라면 이 실리콘 커버로 더 안전하고 세련된 차량 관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